못 간다고.
자, 안녕하세요. 레오, 레오입니다. 자, 이번에는 앞, 앞에 영상 보듯이 인트, 인트 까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유튜브에 보자. 이거 M A X I 띄고 G X 이거를 딱 들어가시면 딱 여기, 아, 여기 있어요. 이분. 자, 이분이 있는데, 자, 이분, 이분에서 들어가시고 아래쪽을, 아래쪽을 내려가 보시면 그 딱 인트들이 있어요. 이게 다 인트들이에요. 자, 저 같은 경우는 인트가 많거든요. 뭐 예를 들면 이걸 한다. 자, 그럼 막 원하는지 봐요, 일단. 어, 내가 원하는 건가? 아닌가 생각을 해요. 막 봐봐. 어, 나는 아무튼 일단은 예, 제가 만약에 이걸 할 거예요. 아니, 이걸 할 거예요. 이걸 할 건데 예를 들어서 딱 사실 원하는 거지 하긴 해. 일단 막 막 내가 원하는 거야. 어 싶으면 아 맞다. 이거 이거 저 하기 전에 이 플레이스토어에 들어와서 이 V I A V 이거 동영상 편집을 이 동영상 편집 깔아야 돼요. 이걸 이걸 깔아야 되고 깔아야 할 수 있거든요. 자, 들어가서 공유. 그냥 아무나 저는 그냥 일단 메, 메시지 공유하시고 그래서 이 아래 거 H만 복사해요. 그 다음 링, 그 다음 네이버. 자, 자 구글에 들어가시고 자 유튜브 유튜브라고 검색해요. 유, 자 여기 이거 유튜브 D D O 엠피포 이걸 딱 들어가시면 딱 앱이 있어요. 엠피포 앱 딱 들어가요. 자, 딱 이런 게 뜨는데 막 여기서 이걸 딱 붙여놓기. 다음 이거 다운로드 엠피포 하고 다운로드 엠피포를 눌러요. 따라따라따라따라. 자, 그럼 파일, 파일을 저장했죠? 이제 막 갤러 이제 막 갤러리에 들어가 봐요. 갤러리. 네, 인트들. 막 갤러리라고 여기 다운로드 있잖아요. 다운로드. 그럼 여기 딱 있어요. 있어요. 막 그리고 이, 이제 여기 들어가서 동영상 편집을 할 수 있습니다. 편집. 혹시 끌 뻔했다. 자, 그다음 편집 들어가서 아까 선택했던 거 추가 완성. 그거 하시고, 그래서 막 예를 들면 이렇게 막 테스트 편집해서 그래서 막 추가 텍스트에서 막 예를 들면 예를 들면 레어 가세요. 자, 뭐 색깔 아무나 하시고, 그래서 이거 V에 있는 이거 누르시고, 자, 이제 딱, 자, 이제 완료 버튼 누르고 영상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이렇게 되죠. 이제 저장 공유해서 갤러리로 저장. 기다려. 딱딱 하면 이제 딱 결과, 이제 이 뒤에 걸 눌러요. 딱 됐어요. 자, 이제 나가지. 이제 막 다시 갤러리에 들어가 보세요. 그럼 다운, 이 다운로드 말고 다운로드 이 아래 이거 V, 브이아이브이 이거 있죠? 이걸 들어가면 딱 있어요.
Moment.
딱 이렇게 있어요. 자, 이제 이게 완성된 겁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자, 이만 뿅!